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11월 10일입니다. 자, 오늘은 외국인이 좀 던지고 있고요. 지금 한 달 이상 4조 6천억이 들어와 있는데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래서 시장이 좋아진다는 분위기를 띄우고 개인이 들어오면 투매가 나오지 않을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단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사면 살수록 더 방심하게 되고 개인들이 대량으로 매수를 한다면 좀 더 위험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미래나노텍 오전에 거래대금이 벌써 2,800억을 넘었네요. 프로그램이 조금 들어와 줬으면 기다렸을 텐데 아쉽게 급등 전에 매도했고요. 이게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서 들어갔지만 오늘 마지막 불꽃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금양도 역시 재료 소멸로 오늘 급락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수소와 그리고 원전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